Good morning 누나. 오랜만이야.
언제 왔어?
내가 들어오라고 했다.
아,
근데 아직도 대표 디자이너는 황치숙 이사네. 웬만하면 커밍아웃 하죠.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거.
전반적으로 이사님 의견도 적극 반영됐어요.
어디? 어딨지? 난 안 보이는데? 누나, 뭘 그렇게 유능하게 거짓말을 쳐요?
클레르메르 실적표 봤다.
아버지, 제발 부탁인데 식사 중에 일 얘기는 좀.
제국의 학우는 어떻게 돼가?
딱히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요.
스타일 같은 것은 어렸을 때나 보는 거고, 그 자고로 일륜지 대사는 집안을 봐야 하는 거야. 조만간 집안 어른끼리 약속 자리 잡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.
아우, 치형이 이 자식은 점심 약속을 했으면 제깍제깍 나타날 것이지 뭐 하느라 여태까지.
치형이는 회사 일로 외근 나갔단다. 그러면 잘하고 있어. 너만 잘하면 돼.
누나는 참 일관성이 있어. 집에서나 회사에서나 사람이 너무 한결같아. 가식이라는 게 없어.
아, 해장하러 가야 되는데. 영훈이는 어딨니?
해장국이 들어가겠냐? 힐즈에서 잘렸는데?
뭔 소리야?
누나는 총괄이사 맞냐? 명함에서 금박이나 빼든가.
아빠, 우리 회사 팔려요?
무슨 소리야 아침부터.
왜 갑자기 실사단이 온 회사를 휘젓고 다니는 거예요?
그거야 다 쓸 데가 있고 필요가 있으니까.
얼마에 넘기실 생각인데요?
뭐야, 벌써 매각 금액까지 얘기가 나온 거야? 또 나만 모르고 진행 중이었어?
그건 또 무슨 소리야?
맨날 그렇잖아요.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맨날 나만 왕따. 이번에 회사 팔리면 나 분명히 지분 있어요.
저도요.
넌 뭘 했는데?
막내로서 팀에 활력을 주고 연골에 파스 뿌려가면서 까대기도 하고 그런 잡무를 알아서 해주니까 영훈이 누나가 큰 일에 집중할 수 있었던 거거든. 일종의 후방 마크랄까?
야, 전방에서 확실히 마크를 했었어야지. 어디서 실습생 주제.
아, 전방에서? 그럼 우리 둘 다 아니네. 영훈이 누나네. 그렇죠, 아버지. 영훈이 누나한테 지분 주셔야겠는데?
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.
들어와.
이 봐, 이 봐. 어? 우리 하 팀장님 혼자 지금 일 다 하고 있는 거.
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억소리 나는 슈퍼카에 눈독이야?
아이씨, 회사 팔려면 뭐라도 떨어지겠지.
네가 회사에서 한 일이 뭐가 있다고? 신입사원 주제.
누난 뭐가 있는데?
나 총괄이사야.
무늬만 총괄이사 실무는 다 영훈이 누나가 했고.
어쨌든 편집샵 하려면 너 줄 거 없으니까 있는 차나 조심조심 잘 몰고 다녀라.
편집샵?
내가 쇼핑이 취미자 특기잖니.
누가 누나 안목을 믿고?
내가 손이 야무지지 못해서 그렇지 눈은 제법 높거든?
그래봤자 하영은 없는 황치숙은 달팽이 없는 달팽이 집이지.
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씨.
두 분 다 그만하시죠.
어머,
누구셔?
석도훈입니다. 비전 PR의 대표고요. 여기 계신 황치숙 이사님의 현재 남친입니다.
누나 미쳤어? 아빠가 호출한 점심 약속 자리에 왜 남친 대령이야?
나 안 불렀는데.
황 대표님께서 부르셨습니다.
아빠가요?
아버지가요?
사실 그 만나는 장면이 많지 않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나가 편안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아주 좋게 촬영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정말요?
네, 그럼요. 아, 저도 사실 이런 게 어색해요.
그쵸, 어색하죠.
예, 어색해요.
나도 어색해.